다시 돌아와라, 임마.
응.
끝까지 갈 생각 하지도 마, 너는.
그치. 라임아, 우리 라임이는 화려한 거 좋아하는데.
가다 보면 내리고만 싶지, 뭐.
응. 내리고만 싶지?
그냥 보기만 해, 라임아. 끝까지 갈 생각 하지 말고.
정말 옛날 노래다.
<laughs> 그러니까.
아, 다른 강아지들이 있네. 아, 왜 줄 안 매고 가도 돼?
근데 큰일 나겠네. 얘 내리고 싶어서 난리가 날 텐데.
줄 안 매고도.
언니 이거 봐, 이거 물이죠? 라임아, 이거 물 봐봐.
라임아. 우와.
봐. 어, 물 맛있어.
우와.
그지?
라임아, 너 이런 물 가까이서 커서 본 적 있나?
라임아, 얘 재밌나 봐.
새로운 데니까.
냄새 많이 나지? 막 물냄새도 나고.
와.
야, 옛날에 근데 이 산정호수에서 꼬리 잡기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여름판에서 초등학교 때 막 놀았던.
어, 다 얼어가지고. 나 진짜 갑자기 생각나네, 갑자기.
아.
그지? 그거 했었잖아.
그러니까. 어. 야, 여기 얼음이 얼마나 두껍게 얼었으면 그 많은 사람들이 서 있었는데도 안 부서지고.
응. 그 옛날에는 그냥 뭐 회미리병이 다 얼었을 것 같아. 그냥 갈면 좀.
라임아, 우와.
아니야, 깨끗하다.
이게 무슨 일이야?
언니 이거 봐봐, 물.
응.
봤어? 깨끗해.
이게 무슨 일이야? 라임아, 난간에 기대지 말래.
보여, 언니.
위험하대.
아니, 안 움직이 되지. 언니 가봐. 다 보여. 우와.
우와.
다 보여.
왜 이렇게 깨끗하다고?
근데 깊다. 근데 가운데 깊겠다.
우와.
어때, 괜찮지?
응.